이십일 번 봅시다. 일단은 이 문제는 음 당연히 이게 메인이겠지. 이 조건이 메인일 거야. 일단 하나하나씩 조목조목 따질 건데 이거 자연수거든. 모든 항이 자연수랬기 때문에. 근데 D는 초항보다는 크거나 같대. 근데 공차가 자연수여야 되지. 모든 항이 자연수려면 공차도 자연수여야 되지. 자, 이것도 자연수입니다. 얘도 자연수고 당연히 싹 다 자연수입니다. 됐지? 이렇게. 그 다음 이제 요게 메인인데 일단 K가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이런 걸 해보려고 해도 초항도 결정해야 되고 D도 결정해야 되고 K도 세 개도 결정해야 되면 세 개를 가지고 추론하기에는 경우의 수가 좀 많아. 근데 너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거 뭐 이? 뭐 이런 거 뭐 한 삼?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뭐 삼? 이런 거 뭐 최초의 값이니까 요렇게 고정시켜 놓고 한번 수를 나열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거야. 예를 들어 K가 삼이면 삼, 삼, 구니까 여덟 개만 나열하면 되잖아. 뭐 금방 될 거야. 근데 그 구조가 등비는 안 나올, 안 나오겠지. 운이 별로 안 좋을 거니까 당연히. 행운은 없을 거야 이거 보통은. 자, 그래서 문제 상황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는 나쁘지는 않아. 근데 세 개를 다 생각을 하기에는 좀 힘들거든. 너네가 몇 번, 한 두 번 정도 시도해보면 아, 이거는 추론으로 푸는 게 아니고 식으로 풀어야 된다는 게 감이 올 거야. 어, 내가 강조한 거는 추론이었지. 근데 이건 추론으로 하기엔 좀 그렇, 그렇다라는 게 느낌이 올 거야, 금방. 한 삼십 초 안에 올 거야. 자, 그러면 식으로 푸는 걸로 접근을 해야 되거든, 이제 이거는. 그래서 진짜로 이거 식 세워서 등비중항 이용할 거다. 알겠지? 등비중항도 이용한 사람 많을 거야. 근데 거기에서 좀 막혔을 거야, 내 생각에는. 이걸 틀린 애들은. 자, 그러면 등비중항 이용할 거거든? 그러면 요거부터 일단 적어볼까? 자, 그러면 이분의 n의 이 곱하기 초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d를 제곱한 거는 등비중항 이용할 거다. 이거 두 개 곱한 거거든. 그러면 에이투는 a 플러스 d 곱하기 그 다음 얘는 이분의 항의 개수승에다가 이 곱하기 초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케이 빼기 이의 d. 자, 요렇게까지 될 거야. 이 식이 성립한다. 뭐 요런 얘기인 거야 지금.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식을 직접 세워서 우리가 하나하나씩 한번 풀어보자 라는 거거든. 자, 그러면 어쩔 수 없다. 뭐 딴 게 할 게 없다 이거. 그럼 이걸 해야지. 진짜로 할 거다 이거를.
근데 저거 그 에이케이 아니라 에스케이 아니에요?
어, 어.
네, 뭐, 뭐 틀렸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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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 제곱이에요.
어이, 뭐고, 뭐고. 그러니까 이 개복잡하지. 내 에스케이를 왜 적고 있노? 미친놈 봐, 이거. <laughs> 대체. 자, 아, 그래서 내가 너무 하기 싫어 죽는 줄 알았다, 방금. 자, 에이케이를 적어야 되지. 에스케이가 아니고. 자, 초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d의 제곱. 요거 제곱. 자, 등비 중항 이용하는 거다. A 플러스 D. 웃기네. 이건 또 에이케이, 에이케이 적었네, 이거는. 자, 곱하기 그 다음에 어, 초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d. 자, 됐나 여기까지? 자, 이 식을 전개할 겁니다. 자, 해볼게. 자, a제곱 플러스 이에이의 k 빼기 일 d 플러스 k 빼기 일의 제곱 d 제곱는 됐지? 그 다음 이거 a의 제곱, 그 다음 요거 에이디의 삼 케이 빼기 이, 그 다음 이거 플러스 에이디, 그 다음 거 플러스 d제곱에다가 삼 케이 빼기 이. 자, 여기까지 됐나? 이렇게. 자, 일단은 희망적인 거는 이게 날아간다는 희망. 자, 하지만 그 뒤에 바로 절망. 뭐 없다. <laughs> 자, 그래서 어, 뭐 인수분해 이거 묶어내고 뭐, 뭐 이런 거 있을 수는 있겠지. 아, 근데 아, 전개, 그냥 전개. 알지? 그냥 전개하자. 이거 얼마나 걸린다고 이거. 자, 전개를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이에이디의 k 마이너스 이에이디 플러스 이거 전개해서 d제곱 바로 할게. 아, 근데 이거 d 약분되나? 하나, 둘, 셋, 넷 다 d 약분 하나 시키고 하자. 자, d를 약분하면 자, d 하나 날리고 여기 이렇게 되고, 자, 그리고 여기도 d 하나 약분시키고 여기 d 하나 약분하고 여기 d 하나. 됐지? 이러면 좀 편해, 편해지지 그나마. 자, 그러면 이에이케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자, 전개해서 d만 바로 분배할게. 그러면 디케이제곱 마이너스 이디케이 플러스 d는 될 거고, 얘는 a만 분배하면 되네. 삼 에이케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의 a 플러스 d 바로 분배할게. 삼 디케이 마이너스 이 디. 뭐 하는 거 이거 금방이잖아. 됐나? 이렇게. 야, 그래도 이십일 번인데 좀 해줘야지. 알겠지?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뭐 날릴 수 있는 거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뭐 그런 거 개코도 없나?
마이너스 이.
어우, 그래. 이거 행복하네 좀. 자, 더 이상 없나 이제? 동류항밖에 없지 이제. 자, 정리를 좀 합시다. 그러면 일단은 요거를 얘랑 넘겨서 계산을 하자. 그러면 에이케이. 자, 계산한 거 지워줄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열로 넘기고서 계산할까? 그럼 플러스 오 디케이. 자, 계산한 거 지워줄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는 열로 넘길까? 삼 디. 좌변으로 넘기면 삼 디. 이렇게. 삼 디. 자, 일단은 날려주고, 얘도. 이렇게. 그 다음에 A는 뭐 별 볼 일 없죠. 그대로 적어주고. 자, 계산한 거 지워주고. 여기도. 자, 디케이 제곱 플러스. 자, 요렇게 됐어. 다 적었지, 일단. 동류항은 싹 다 계산했디. 자, 이제 잘 봐봐. 이제 여기서 에이, 더럽네 하고 넘어갔겠지. 어. 그 다음 이십이 번 문제, 어, 혐오스럽네 하고 넘어갔겠지. 자, 여기서 보통 틀린 사람 여기서 멈췄을 거야. 추론을 해봐도 잘 안 되고 식을 세워봐도 좀 뭐 그렇고. 잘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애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이런 거야. 부정방정식 푸는 거거든. 부정방정식. 자연수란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든 간에 너네가 좌변과 우변을 뭔가 잘 이항시켜서 조합을 잘 해가지고 인수분해를 좀 해야 돼. 인수분해를. 자, 생각보다 심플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K가 그래도 변수니까 요거 모아주고, 그리고 요마랑 요마랑 뭐 따로 모아주든지 뭐 그렇게 좀 할게 내가. 자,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좌변으로 내가 넘겨볼까? 자, 그렇게 해서 식 정리해볼게. 그러면 디케이 제곱 마이너스 에이케이 마이너스 오 디케이 될 거고 A 마이너스 삼 디 요렇게 한번 적어줄까? 요렇게. 자, 그래 놓고 나서 한번 해보자 라는 건 D끼리 묶어내면 더 좋아 보인다. 어, 이거 별로다. 어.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 그러니까 이런 게 어려워. 결국에는 왜 이렇게 해야 돼요? 어, 그런 게 없다. 너네가 그러니까 모양을 뭔가를 맞춰봐야 된다 이게. 어, 다시 정리할게. 요거보다는 내가 계획이 바뀌었거든. 어떻게 할 거냐면 D랑 관련된 놈들 요거 지울게. D랑 관련된 놈들 요거랑 요거 이거 모아가지고 D로 묶어내볼게 한번. 자, 그러면 요거를 요로만 넘길게. 자, 그러면 D로 묶어내면 K제곱 플러스에 요, 요거만, 요거부터 먼저 적을까? 이항시킨 거 D로 묶어냈지? 마이너스 오 케이, 그 다음에 얘 D로 묶어냈으니까 플러스 삼 요렇게 될 거고. 됐지? 그 다음에 얘는 얘랑 A로 묶어낼게. 자, 그러면 어떻게? K 플러스 일 요렇게 돼. 자, 됐나 여기까지? 자, 이게 좋을 거야. 이게 심상에 좋을 거야 너네는. 자, 봐봐. 어쨌든 내가 좌변과 우변을 인수분해된 형태로 만들어냈거든, 모양을. 자, 그러면 이제 생각해볼게. 이거 자연수다 이거. 이거 자연수잖아. 이거 자연수지 일반적으로. 뭐 K가 일이면 그래, 음, 음의 정수 나옴. 어. 근데 K 삼보다 크거나 같다 했고, 어, 정수잖아. 어쨌든 자연수고. 됐지?
자, 그리고 D 자연수란 말 없지만 자연수 맞지? 모든 항이 자연수려면 공차 자연수여야 되잖아. 다 자연수라고. 이해됐어? 자, 그러면 여기서 너네가 할 일은 뭐냐면 케이 삼 넣고 사 넣고 오 넣고 육 넣고 해보는 거라고. 그냥 그게 다야. 물론 이것도 약간 나름 논리적으로 접근하는 건 있어. 그것도 좀 이따 해줄게. 일단 너네 수준에서는 케이 삼 넣어봐야지 뭐 하겠노 여기서. 삼 넣어보고 사 넣어보고 한 오 정도 넣어보고 에이 더럽네 하고 넘어가야지. 바로 넘어가지 말고. 자, 그러면 K에다가 삼 한번 넣어볼게. 그러면 D 곱하기 삼 넣으면 구 마이너스 삼 오십오 그리고 삼. 자, 음수제 나가리제 사로 키워야지. 알겠지? 사 넣으면 십육 마이너스 오, 사, 이십삼. 음수제 나가리제. 그 다음 오 넣어야지. 그러면 오, 이십오 날라가서 삼 나오지. 자, K에 오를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 뭔가 느낌이 온다라는 거지. 자, 여기다 적을까? K에 오를 넣으면 는 되고 오 넣으니까 육 에이 되고 하, 뭔가 아름다워 일단. 자, 그래서 D 값은 이 에이가 나오더라는 거야. 됐어? 뭔가 깔끔하네 좀. 그리고 이 조건도 만족하잖아. D가 초항보다 커야 된다며. 어. 작은 데다, 작은 데다 이 곱해서 큰 거 나오는 건 논리적으로 가능한 상황이잖아. 어쨌든. 그러면 이걸로 밀어붙여야지 이제. 쌤, K가 육일 때, 칠일 때, 팔일 때도 이런 구조 나오는 거 있을 수 있잖아요. 어, 그럴 수 있다. 어, 잘은 모르겠지만 그럴 수 있다. 일단 처음에 나온 거 있잖아. 이걸로 밀어붙여서 찍어서 맞춰야 될 거야, 일단. 됐니? 자, 그래서 일단 이걸로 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논리적인 풀이를 여기를 또 해석을 해줄게, 내가 좀 이따가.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요렇게 놓고 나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지. 아, 요거 식 좀 세워볼까? 그러면 요거 이제 자, 구십에서 자, 에이 십육은 초항 더하기 엠 마이너스 일의 D 그리고 백 요렇게 돼야 되거든. 됐지? 자, 그러면 D 자리에 이 에이 넣을게. D 자리에 이 에이. 그러면 삼십일 에이지. 그러면 삼십일 분의 구십 되고 어, 삼십일 에이였지. A는 꼴로 정리한 거다. 삼십일 분의 백 나오거든. 요렇게 칸막이 해줄게. 헷갈리려고. 자, 됐지? 자, 이거 몇 점 얼마고?
이 점
이 점 얼마지? 어. 이 점 얼마 얼마에서 A가 이거 몇 점 얼마고?
삼 점
삼 점 얼마지? 있네. 얼마고 A?
삼
삼이지. A 삼. D는 얼마?
육이지. 됐나 여기까지? 어, 끝났네. 문제에서 뭐 구해랬냐면 A 이십 물어봤다. A 플러스 십구 D 얼마냐고 물어봤습니다. 삼 더하기, 자, 요거 곱해야 될게 육, 구, 오십사, 육, 일은 육이니까 백십사 나오나. 그래서 백십칠이 답이 될 겁니다, 일단. 자, 됐나 여기까지? 자, 이렇게 잽싸게 적고 넘어가야지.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K가 오일 때 말고 쌤 육일 때, 칠일 때, 팔일 때, 구일 때 등등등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좀 얘기를 해줄게, 내가. 자, 봐봐. 너그 수준에 맞게끔 얘기해줄게. 자, 해설지에서의 풀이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 식의 양변에 K 플러스 일을 곱한대. 그 얘기를 들으면 아, 왜 그런지는 알 거야. A의 K 플러스 일, D의 K 플러스 일 요렇게거든. 여기 모양 맞췄거든. 그래가지고 관계식을 뭔가를 뽑아내는 거거든. 에이, 근데 우리 그렇게 하지 마. 너네 그거 못한다. 어. 여기 K 플러스를 곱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는데? 바빠 죽겠구만. 자, 천천히 가봅시다 우리. 자, A랑 B 중에 B가 큰 거지. 얘가 큰 거, A가 작은 거야. 됐어? 같으려면 얘가 작은 게 돼야 되고 얘가 큰 게 돼야지 같을 가능성이 생기잖아. 어, 이게 더 편하다 얘가 그냥. 알겠지? 그래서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있을 때 K 플러스 일 봤을 때 이게 작은 거고 이게 큰 거고 큰 거고 싶네. 어, 등호는 붙어도 되고 여기 등호 있으니까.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 가지고 우리가 범위를 한번 뽑아보자. 이렇게 넘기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해됐니? 자, 이것도 물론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서 변형해서 하면 되는데, 아이, 추론 들어가자. 야, 삼 넣어봐. 얼마고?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육, 삼, 십팔 플러스 이. 자, 그러면 만족 하나?
아니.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 삼 넣으면. 만족하지?
만족하네.
음, 케이 삼 가능한 후보야. 그 다음에 사 넣어보자. 사 넣으면 사, 사, 십육, 육, 사, 이십사 플러스 이. 자, 십팔 마이너스 이 만족하지? 사 가능함. 됐지? 오 넣으면 오, 이십오 마이너스 오, 육, 삼십 플러스 이. 음수니까 만족하지? 육 넣을게. 양수제 드디어. 알겠지? 더 이상 없지? K의 후보는 이거 세 개밖에 없어. 근데 우리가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삼, 사는 안 됐지. 아까 전에 실제로 노, 노가다 했을 때. 이해됐니? 요거밖에 없다라는 거야. K가 오가. 됐지? 이렇게. 그래서 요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야. 근데 너네는 요거 못함. 음. 못하고 그냥 아까 식 여기서 뽑자마자 음 어떡하지, 큰일 났네. 어, 다 자연수네. K 삼 넣고 사 넣고 오 넣고 해봐야지. 처음으로 나오는 거 해서 맞춰서 답 내면 돼. 됐지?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